조사 좀
아, 우리 아 우리 난리 났어. 저희 난리 났습니다, 여러분들.
벌써 끝났어. 어. 게임 끝났어.
내 아이디어 눈 까무라칠 걸.
아이디어가 아이디어가 진짜 많이 났어.
이거 판권 내가 가질게.
자, 어쨌든 그러면 가위바위보에서 뭐
그래, 먼저 공개한. 진 사람이 먼저 공개해.
우리는 언제 공개해도 상관없어.
어, 형 먼저 공개해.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상품은요.
네.
쿠션입니다.
등신대입니다. 두 개를 합쳐 등신 쿠션입니다.
실물 사이즈의 쿠션을 제작할, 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전신 쿠션이 팬분들과 그리고 이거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얼마나 좋은 영향을 끼치나 상황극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아. 와!
돌 아니야, 돌? 돌인데.
자, 학교를 다녀온
학교 학교 끝났으니까 나 좀 쉬어야지. 으아, 어, 아이씨, 어, 아이씨, 아이씨, 아 불편해, 아 불편해, 아 불편해, 아, 아, 아 쉬고 싶어. 아 불편해. 아 엄마, 엄마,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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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승리야, 엄마가 등신 쿠션 사왔어.
어, 어, 등신 쿠션이다. 아, 우와, 너무 편하다.
어, 편하니?
어, 엄마 짱이야.
엄마도 한번 써보자.
마침 천국에 있는 구름 위에 누워 있는 것 같아.
어. 엄마도 한번 써보자. 자, 아, 어쩜 이렇게 이쁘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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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엄마와 딸이 함께하는 전신 쿠션.
등신 쿠션.
아, 아, 여기까지입니다. 네, 아. 아.
저희가 이제 시장 조사까지 했어요. 쿠션이 굿즈 중에서 가장 핫한 인기 아이템이라고 해서 기존에 있는 이 쿠션에서 더 업그레이드된 상품을 저희가
아, 또 합친 거 개와
네, 끌어안고 잘 수 있잖아요.
그죠?
마침 우리를 안고 자는 느낌.
그러면 형 쿠션이 제일 작겠네요, 사이즈가.
그렇죠.
많이 너무 준비 잘했는데? 우리는 뭐
저희 만들어 즉흥으로 해요?
뭐, 아, 그게 아니라 저희도
저희가 그래서 저희가 제대로 준비를 하나 했어요. 맞춰보세요.
아, 뭔지 무슨 상품인지 맞춰보라고요?
네, 맞춰보세요. 여러분들도 맞춰보시죠.
알겠습니다.
맞춰볼 수 있게끔 해주세요.
네.
시작할게요. 아, 너무 보고 싶어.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좀 힘을 내야지.
오, 뭐, 뭔가를 꺼냅니다.
내게 힘을 줬으면 좋겠어. 하나, 둘, 셋. 아, 같이 있는 것 같아.
네, 가자. 아, 뭐야, 꺼냈어.
네, 아, 이거 보이시죠? 네.
오르골, 오르골.
네, 오르골이에요. 그래서 저희 모습을 해가지고 그쵸. 이제 저희 비투비 음악으로 해서
약간 생산 비용이 많이 들 것 같은데.
이게 근데 좀 단점이 있다면은 제작 기간이 한 달 정도 걸려요.
그
제작 기간이 한 달 정도 걸려요.
그 제작비가 제작비가 좀 많이 이백만 원 한다 그랬나?
얼마예요?
아, 하나에 이백만 원.
부모님이 사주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이
이거 예전에
장난해요?
오르골을 상품화 시키려면 한 사백만 원에 팔아야 되는 거지.
이거 예전에 이교체형 극과극이야.
그래서 이름이 뭐예요?
네?
오르골, 오르골.
비투골입니다.
아니, 오르골은 원래 있는 이름이잖아요.
멜로디골로 할게요. 멜로디.
등골, 등골, 등골. 너무 비싸니까.
등골.
엄마 너무 비싸니까 엄마 등골.
엄마 등골, 엄마 등골.
등골 괜찮다. 등골. 아, 등골 좋네.
근데 진짜 괜찮지 않아요, 솔직히?
아, 그럼 손 들어서 다수결로 결정할까?
우리끼리? 우리 내 사 대 삼인데.
당연히 그냥 이기는 거 아니야?
아, 미안하다. 왜 이렇게 오늘 아무 생각이 없지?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그래, 아, 몰라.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먼저 등신 쿠션 손 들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 나랑 같은 마음일 줄 알았어. 아, 네, 수고하십니다. 인형을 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 저희가 필요한 게 어떤 게 있죠?
사진 데이터만 주시면 돼요.
아, 사진 데이터를 드리면 되나요? 저희가 비투비인데요. 네, 인형을 제작을 좀 부탁을 드릴게요, 쿠션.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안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투비 이런 거를 마지막에 알려주는
필요한 것도 생각보다 없네. 사진만 보내드리면 되네.
아, 그래. 그럼 사진만 찍으면 되겠네.
거기다 저희가 직접 사인도 하고.
어, 그럼 좋네.
아무튼 그럼 일단 각자 포즈 생각해서 사진 찍으러 갑시다.
네.
어, 갑시다.
아이돌.